아, 나 이번에 클린스만 사태를 보면서 가르치는 능력과 플레이어로서의 능력은 다른 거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요. 뮤지컬도 레슨 받을 때 잘하는 유명한 사람에게 배우고 싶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잘 가르치는 사람에게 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코치의 능력과 플레이어로서의 능력은 다르다. 클린스만도 엄청 선수로서 날아다닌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감독으로서 능력 쥐뿔도 없잖아. 개뿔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거 보면은 역시 코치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잘하는 사람과 잘 가르치는 사람은 다르다. 괜히 레슨비 비싸게 주고 유명한 사람에 갈 필요 없어요. 잘 가르치는 사람에게 가야 됩니다. 그게 좋은 것 같아. 예전에는 잘하는 사람이 잘 가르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레슨도 한 십 년 해보고 학생들도 막 이 선생님 저 선생님 왔다 갔다 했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와서 하는 거 보면 다른 거라고 생각해. 자기가 노래를 잘하면 머릿속에 이게 왜 안 되지가 계속 뜨나 봐요. 이게 왜 안 되지? 이걸 왜 못하지? 이렇게 해볼래? 저렇게 해볼래? 이거 왜 안 되지? 어, 날 따라해볼래? 이렇게 되더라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노래를 못했거든요. 전 진짜 노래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여러 가지 방법들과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막 이것도 배워보고 저것도 배워보고 하다가 결국에는 저는 남두현 발성법에 정착했고 그걸 통해서 발성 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만의 이게 생겼는데, 그 차명석 단장님이 그 얘기 했었거든요. 자기는 코치가 얼마나 훌륭한 스타 플레이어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코치는 코치의 능력이 중요하고 배움을 게을리하는 코치는 기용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코치는 코치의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공부 많이 해야 돼. 분석 많이 해야 되고 다른 개념으로 들어가야 돼요. 코치는 코치의 길이 있어요. 어. 그래서 차명석 단장님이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론이 잘 난 거야. 엘지가. 코치는 코치의 능력이 있어. 그 선생님이 좋은 대학을 가서, 그 선생님이 유명해서, 그 선생님이 노래를 잘해서, 그것도 선생님을 고를 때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되겠지만 그것만으로 선생님을 고르면은 진짜 낭패지. 그런 얘기 진짜 많거든요. 유명한 사람에게 배우면 목 나간다. 뭐 누구누구에게 배웠는데 다 성대결절 걸렸다. 누구누구에게 배웠는데 왜 안 되니? 이게 왜 안 돼? 왜 이거 못해? 왜 이게 왜 안 돼? 날 따라해! 란 얘기만 듣고서 그만뒀다. 누구에게 배웠다. 안 됐다. 누구에게 배웠다. 자존감만 깎였다. 이런 얘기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코치는 코치 능력이 따로 있는 거야. 어떤 분야든 가르침을 준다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내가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돼. 그리고 분석력이 좋아야 되고 그 분석력에 따른 대안과 해결 방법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그러려면 공부해야 되거든. 그리고 내가 해봐야 되고, 그리고 내가 그걸 할 줄 알아야 돼. 그게 진짜 어려워요. 내가 지식만 있고 할 수 없으면 면이 서지 않고 학생을 따라오게 만들 수 없어요. 근데 내가 할 수는 있는데 지식이 없으면 학생을 설득시킬 수 없고 학생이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지식이 있으면서 내가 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말도 잘해야 돼요. 그리고 심리 파악도 잘해야 돼. 내가 설득력 딱 가지고 내가 보여줬어. 실력으로 보여줬어. 그래도 안 될 수 있어요. 왜? 재수가 없어서. 쌤이 말하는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요. 해가지고 나갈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라포도 잘 쌓아야 되지만 이런 심리적인 거, 그리고 사람 대하는 거, 이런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시 한번 제 학생들에게 감사합니다. 고맙다. 고맙습니다. 진짜로.